그래 지금 혼자거든요.
결혼 안 하셨어요?
한 번도 안 했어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예.
여기는 여자가 있는데 사주에는
한 번도 안 쳐요. 만난 지 한, 예, 세네 번 만나보고 싫다
세네 번 그래갖고 헤어지시고 그러고 한 번도 또 안 만나시고.
헤어지고, 예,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아예 이제 인연이 되면 닿겠지, 만나겠지 하면서 이제 일만 했어요.
그렇죠.
왔다 갔다 직장만 하고 이제 어머니 모시고 살아요.
일만. 어머니 모시고.
지금 어머니가 지금 아프시고 그래가지고.
결혼은 하셔요. 근데 늦게 하셔요.
아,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러니까 60 전에 하셨으면 지금 60 넘으셨죠?
예, 예,
60 전에 하셨으면 한번 실패를 하셔요.
아, 예,
그러니까 오히려 안 하셨던 게 더 잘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늦게 하시면은 오래 살아요, 같이.
예. 그건 고맙죠, 저한테.
예, 60 이후에 하시면 100년 해로를 한다.
예,
끝까지 같이 가는데 60 전에 하셨다 하면은 한번 헤어질 수도 있다.
예, 예, 예.
그렇게 나와요. 그리고 어머니하고 관계는 좋았어요.
예, 여태까지 좋아했어요.
예, 어머니가 상당히 힘도 되시고 서로 상호 관계가 두 분이 좋았어요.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안 해요.
올해
그래가지고 지금 병원에, 요양병원 계시거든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솔직히 말해서 돌아가신 날만 기다리는 거예요.
엄마가
예,
조금 힘드셔요.
예,
견디기가 조금 힘드실 거예요.
예, 예.
예, 예. 지금 직장, 직업이 뭐 하세요?
지금은 이제 그 경비하고 있어요.
어,
예, 그 현장 경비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잘하시네.
예,
이 사주 자체는 강하세요.
예,
약한 편이 아니에요.
예,
그렇게 약하지도 않으신데
예.
본인 스스로가 뭐에 좀 많이 위축이 되셨어요? 좀, 예, 본인 스스로가 많이 위축이 되셨어요.
예, 저 위축됐어요. 예,
여기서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자신감을 가지시면은 하나하나 잘 풀리실 거예요.
예, 아, 예,
근데 얼마든지 이 사주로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사주인데 본인 스스로가 남 앞에 나서는 것도 좀 두렵고 남 앞에 막 나서서 행동하는 거 그런 것도 두렵고 내가 이래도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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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는 생각이 자꾸 들어서 한 발 주춤하게 되는 거예요.
예, 예, 두려워. 예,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지. 나설 수도 있고 나서거나 내가 앞장서서 막 한다면은 호응해 줄 사람들이 많은데 본인 스스로가 그냥 그걸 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물속에 그냥 계속 잠겨 있는다 그럴까?
예,
바깥으로 이렇게 확 한번 나와도 되는데 이거는 사주가 나빠서가 아니라 본인이 스스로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예, 아, 예,
사주 자체는 좋아요.
예, 예,
나쁜 사주 절대 아니에요. 사주 자체는 좋은데 여기서 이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한 번 이혼할 수다.
예, 예, 예,
일찍 결혼하면 여자가 떠날 수인데 결혼을 안 하셨기 때문에 그거는 지나갔고 늦게 만난 사람은 내 사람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결혼을 절대 혼자 사시지는 않을 거예요.
아, 예. 그러면 좀 터프하게 용기 있게 드셔야 돼.
예, 그렇죠. 그렇죠. 나서셔야 돼요. 이 사주의 가장 중요한 건 내 스스로가 나서야 돼요.
아, 예, 예,
나서면은 사람들도 나를 알아봐주고 내 진심을 알아봐주고
예, 예,
그리고 재물, 돈도 말년에는 돈이 없는 게 아니고 내가 쓸 돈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놓는 스타일이에요.
예,
나 돈 있어 자랑하지는 않고 이렇게 내가 쓸 만큼은 밑으로 이렇게 감춰놓고 넣어놓고 없는 척 하시면서 내 쓸 만큼은 가지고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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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 들어서 그렇게 궁핍하게 살지는 않는다.
그러니까 어머니께서 말씀하신 100, 6년 후에 집도 없고 돈도 없고 여자도 없으니까 걱정하셨거든요.
그러신데 어, 음. 근데 앞으로는 괜찮아요.
예,
여태 살아오신 거는 좀 힘드셨어요.
예,
여자도 사귀었다가 떠나고 또 산다 해도 떠나고 뭐 되는 것도 없고 여태 살아온 거는 내가 어떻게 살았지 너무 힘들었다 하는데 앞으로 살아갈 때는 세상의 이치도 알겠구나, 세상이 이런 거구나 하시면서 편안해지면서 더 나아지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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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와이프도 배우자 될 분도 만나게 되시고 그렇게 되면서 안정도 되시고 큰 부자는 아니래도 작으나마 내 공간이 생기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룰 거다.
예, 예, 예,
그렇게 나와요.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식도 누뚱이는 보지 마셔야 되는데 자식운이 없지는 않았어요.
아, 근데 저 자식은 생각 안 합니다.
예.
그냥 저는
없지는 않았었는데 자식을 놓고 만약에 헤어졌으면 이게 더 골치 아플 일이잖아요. 근데 오히려 더 잘 된 일이다.
네,
그러니까 이제 62세신데 앞으로 운은 여태 살아온 것과 다르게 뭔가 가정을 꾸리게 되고 부인도 만나게 되고 안정을 취하게 된다 이렇게 나와요.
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또 이 사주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밖으로 내 자신을 위축되지 마시고 밖으로 이렇게 표현도 하시고 남 앞에서 좀 밝게
네, 예, 예,
좀 이렇게 나를 좀 보여주셔야 돼요.
예,
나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저 사람이 누군지 몰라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 누구예요.
예,
이러면서 나를 자꾸 보여주셔야 돼요.
예, 예.
아셨죠? 이 사주에서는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결혼 언제쯤?
내년부터 여자운이 뜨는데요. 내년부터 여자가 들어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여자 들어오고 절대 혼자 사실 팔자 아니에요.
아, 예.
예. 여태는 그래도 엄마의 힘으로 살았다면 이제는 60 이후부터는 와이프하고 만나갖고 재밌게 사실 것 같은데.
어?
예. 많이, 많이 힘들었어요. 예, 많이 힘들었어요. 이거 진짜 안 죽고 살아나신 게 다행인 거예요.
음,
네. 많이 힘드셨어. 이걸 어떻게 그래도 견디셨어. 잘 견디셨는데 이 견딘 게 나이 들어서 좋으라고 견디신 거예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60 넘으셨으니까 이제는 여태 살아온 것보다 그래도 재밌게 사실 거라고 여기는 나와요. 말년이 좋다.
예, 예, 예,
말년이 좋다. 60 이후가 좋다. 내년부터는 더 좋아져요.
예,
올해도 좋아요. 올해부터도 뭔가 서서히 보이기, 해가 이렇게 뜨기 시작하는데 내년부터 시작해서 내후년 해갖고 여자도 들어오고 여자도 만나게 되고 돈도 차곡차곡 모이게 되고 뭔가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돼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용기 놓지 마시고 엄마하고 인연이 너무 좋으셨어요. 내년부터 여자 들어와요. 결혼운도 들어와요. 내년, 내후년 안에 계속 여자 들어오고 돈도 조금 어디선지 돈도 뭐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돈도 뭐 얼마만이라도 들어오게 되고 이게 뭔지 뭐가 이렇게 조금씩 일이 풀리지?
예, 예,
이런 상황이 벌어질 거예요.
예.
근데 고생 많이 하셨어요.
맞습니다.
예, 고생 많이 하셨어. 이렇게 안으로 품지 마시고 바깥으로 이렇게 나를 알리세요.
예. 아, 예.
예, 뭐라 그럴까, 되게 침체되어 있어요. 이 사주 자체가.
그러니까 형제들도 침체되고 다 침체되고 돈도 없고 그러니까 말할 못하겠고 직장도 그 외제가 구해줘가지고 하고 다 그런
예, 예, 예. 음. 근데 이제는 지금 하시고 있는 일도 오래 하실 것 같아요.
아, 예,
직업이 끊어지지가 않으실 거예요. 하실 때까지는 계속.
예, 예,
그전에는 뭐가 잘 직장도 그렇고 뭐가 되는 일이 없었다면은 이제부터는 다니시던 데도 그렇게 막 나가라 소리도 덜 하게 되고 계속 이게 나이, 그러니까 움직이지 못할 때까지는 직장을 다니실 거예요.
예, 예, 아, 예,
예, 직장은 확고하다 이렇게 나와요.
예,
직장 확보하고 그 직장에서 번 돈으로 늦게나마 결혼을 해서 안정되게 산다.
예, 아, 예, 그것만이라도 큰 복이죠.
이렇게 나오니까 예, 예, 잘 버티셨어요.
예, 고맙습니다.
예, 진짜 잘 버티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우, 진짜 나 같았으면 못 버텼을 수도 있을 텐데 그래도 잘 버티시고 견디셨어요. 예, 이제는 직장도 확보하게 되고 아내도 얻게 되고 또 뭐라 그럴까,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뭔가 이렇게 바깥으로 분출을 해라, 나를 알려라 하듯이 그런 용기도 생기고, 예, 하나하나씩 앞으로는 좋은 일만 생기겠다 이렇게 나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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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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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이렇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오래 그렇게 차곡차곡 쌓으면 되는 거죠.
예, 그럼요. 예, 야, 그럼요.
큰 욕심 안 부리고 조금 조금씩 하면 또 막
예, 예, 그렇죠.
그렇게 살면 되는 거죠.
네. 근데 이 사주에서 지금 너무 좋은 게 말년에는 직장도 원래 나이 들면 직장을 다 떠나게 되잖아요. 근데 이 사주에서 너무 좋은 건 직장도 계속 가질 수 있고 또 결혼을 안 하셨는데 결혼도 할 수 있고 그런 게 너무 좋게 보여요.
예, 예,
아이고, 고생 많이 하셨다. 이 큰 파도를 어떻게 넘기셨어. 아이고, 그래도 다행인 게 하늘이 무심하지 않은 게 결혼을 일찍 안 하신 거. 결혼을 했으면은 진짜 죽고 싶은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죽었을 수도 있어요. 상처받아서.
아, 예,
근데 결혼을 다행히 안 하셔갖고 그럭저럭 넘기신 거예요.
예, 예,
예. 앞으로는 여태까지는 이럴 수도 있었어요. 돈이 내가 50만 원, 10만 원이 생겼다. 그러면 그 돈이 이상하게 다 나갔을 수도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뺏기거나 내 돈을 누가 다 훔쳐가거나 뺏기거나 할 수 있었었는데, 예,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 돈이 다 내 거가 돼요.
그냥 없어질 뻔했는데. 아, 예.
누가 훔쳐가지를 못해요.
예.
이제 다 오롯이 내 돈이 되고 내 재산이 되니까 그런 나쁜 시기도 지나갔다.
예. 예.
이제는 다 돈 벌면은 이제 결혼을 하시게 되면 와이프한테 차곡차곡 맡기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내가 쥐고 있거나 나 돈 있다고 누구한테 얘기하면 안 돼요.
예. 네.
항상 사람들한테 나 돈 없어.
예.
난 가진 게 없어.
예.
딱 그렇게 딱 단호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예.
항상 노려봐요. 저 사람 돈 얼마 있나? 저건 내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돈이 있으면 나 없어 하고 항상 감춰두셔야 돼요.
예.
네, 그거는 항상 생각하고 사셔야 돼요.
예. 예.
그리고 앞으로의 인간관계는 사회생활에서는 재미있으실 거예요. 도와주는 사람도 있고 좋게 생각하실 거예요, 사람들이.
예. 예.
그러니까 여태는 뭔가 부딪힘도 있었고 나를 이상하게 선생님을 이상하게 생각하셨을 텐데 앞으로는 나를 많이 생각을 해줄 거고 선생님을 생각해주고 선생님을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자꾸 생길 거예요.
예. 예. 예.
60 이후에는.
예.
그러니까 앞으로의 사회생활이나 모든 거는 여태 살아온 것보다 좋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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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예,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괜찮으면 되는 거죠. 예.
예. 결혼도 하실 수 있고 돈도 큰 돈은 아니지만 내가 쓸 만큼은 내가 죽을 때까지 누구한테 손 안 벌릴 수 있는 만큼은 가질 수 있고, 예, 직장도 내가 몸이 아파서 못 나가지 않는 한 계속 이어질 수 있고, 그러니까 괜찮아요.
아, 그것만 해도 행복한 거죠. 예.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행복한 거죠.
예, 안으로 위축되지 마시고 항상 밝게 바깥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세요.
세상에. 예. 예. 예.
예, 표현을 하세요.
예.
예, 위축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여태 잘 사셨어요. 잘 사셨고 이제 좋은 날만
예.
기다리셔요. 62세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아니, 아니,
그리고 올해부터 또 좋아지기 시작하니까 만약에 여자분이 뭔가 느낌이 이 여자가 좋다, 그 여자도 나한테 조금 좋아하는 걸 느낀다 하면 위축되지 마시고 가서 말도 하시고 서로 이렇게 좀 상호작용해갖고 한번 가보라도 괜찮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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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아니요.
결혼해서 사별한 사람도 괜찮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냥 좋게 얘기했다가 결혼식은 아니라도 여행이라도 갔다 오고 재혼 혼인신고 하시고 그리고 가정을 한번 꾸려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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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럴 운이 와요.
고맙습니다. 예.
예, 말년이 좋아요. 살아온 날은 죽음이라 그러면 앞으로 다가올 해는 좋아요.
예.
예.
그래도 좋지만 하더라고요.
잘 견디셨어요. 잘 견디셨어요.
예,
예, 너무 잘 견디셨어요.
고맙습니다.
용기를 가지시면 얼마든지 이 사주는 잘 살 수 있는 사주예요.
예,
근데 안으로 자꾸 파고들면은 절대 힘든 사주.
아,
계속 물속으로 들어가는데 용기를 탁 내면은 사람들이 나를 좋게 보고
예, 예,
뭐랄까 나도 자신감이 생기고 이런 사주예요.
예, 예,
근데 자꾸 물속으로 들어가듯이 이렇게 스며들면 안 돼요.
예,
예, 직장 생활에서도 사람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이제는 아, 저분 참 착하시다, 저분 좋다, 이런 인식이 자꾸 가니까 그럴 때도 인사라도 먼저 하시고 먼저 아는 척 하시고 항상 밝게 그러시면은 주변에서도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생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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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걱정 안 하셔도 돼.
고맙습니다.
늦게나마 그래도 결혼을 하셔요.
예,
예, 절대 이 사주는 혼자 살 사주 아니에요.
예, 예,
절대로. 예, 노년에 그래도 재밌게 사셔요.
예,
노년에. 여자도 성격이 밝은 여자를 만나요.
아, 예,
예, 환한 여자, 밝은 여자, 내성적이 아니고 밝은 여자를 만나니까 리드를 하실 거예요.
아, 예, 예. 아, 그 리드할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돼요, 저는.
예. 우리 밥 먹으러 가요. 커피 마시러 가요. 우리 운동 가요. 막 이런, 뭐 해줘요.
예, 예,
이런 여자를 만나실 거예요.
예, 그런 여자를 만나야 됩니다.
예.
저는 제 성격은 그런 여자 만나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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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렇게 여자분이 하셔도 선생님도 나서기를 하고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또 리드를 해주셔야 돼.
낯설기를 좋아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서로 같이 그래야지 계속 여자만 그러면 여자도 또 재미가 없잖아요.
예, 싫어요. 재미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 고비 잘 넘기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가 늪이었어. 죽을 수 있었던 고비를 한번 넘겼다.
예,
예, 죽을 수 있었을 수도 있었는데 이 고비를 큰 파도를 한번 넘기셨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괜찮아요. 직장도 다행인 게 뭐냐면 죽을 때까지, 나 하기 싫을 때까지 직장도 딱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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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죠.
예, 뭐든지. 예, 그러면 된 거잖아요. 돈이 뭐 얼마가 됐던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돈이 있으면 된 거잖아요.
예, 맞아요.
그쵸?
예, 그럼 되는 거죠.
예. 예. 착하신 분이야. 너무 착해서 그래.
아, 예,
예. 너 착하지 말고 나를 내세울 때도 내세우고 화나면 화난다는 표현도 하시고 그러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커피 이거 드시고 예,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어려울 때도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얼마든지 좋은 여자분 나타나시면 예, 소개시켜 주세요.
소개시켜드릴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